맛있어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거는요, Balsamissimo 크리미 마일드라는 소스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뭐 어디 건지 정확히 뭐 안쪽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정가가 한 만원대라는 거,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다고 반값에서 구입을 했고요. 자, 뒤쪽에 보시게 되면 Balsamissimo 크리미 마일드, 자, 아, 아세토 발사미코 디, 디모데나가 삼십 퍼센트, 삼십팔 퍼센트 함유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뭐 어떻게 뭐 먹는 건지 모르는데 저도 한번 그냥, 그냥 구입해 봤습니다. 은평구 응암로 우리 동네, 우리 동네에서 판매되, 저 수입해서 판매되는 제품이고요. 발사믹 소스 같은 경우에는 그 포도를, 어, 갖고 만든 식초 그런 건데, 이거는 식초가 완전히 많이 들어간 것 같지는 않고요. 레드와인 식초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. 자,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 뭔 소스가 이렇게 비싸? 자, 하여튼 비싼 제품이라서 한번 구입해봤고요. 아마 저거 그 요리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스테이크 위에다가 이렇게, 어, 이렇게 놓고 뭐 하기도 하잖아요. 이렇게 쭉쭉쭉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스테이크 위나 뭐 다양한 요리에다가 이렇게 쳐서 먹는 것 같은데, 과일에다도 먹고 그냥 아무 데서나 먹어도 되는 건가 싶은 생각인데, 영양 성분도 뭐 표시가 되어 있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. 독일 글, 독일 글자가인가 뭔지 모르겠고요. 자, <laughs> 아유, 무식한 놈 같으니라고. 자, 뒤에 보이시는 건 단비스토이에서 하는 <laughs> 장난감인데, 자, 꺼내놓고 있다가, 자, 해봤고요. 자, 한번 골고루 먹어봐야 될 텐데, 자, 이렇게 하시게 되면, 자, 약간 튜브 같은 용기로 되어 있네요. 튜브 같은 용기로 되어 있는데, 자, 한번 으쌰샤샤샤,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름 새기고 뿌리고 하실 수 있게 다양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한번 그냥 먹어보면은요. 오, 발사믹 식초랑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, 이거 좀 물 같지가 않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좀 포도 시럽 같기도 하고요. 포도 식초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첫 번째는 연두부에다 한번 먹어볼 텐데요. 여기다 모양 이쁘게 이것도 잘해야, 이게 좀 빨리 왔다. 아, 어, <laughs> 이거 무슨 저기, 어, 대충 뿌려도 모양이 나오는데? <laughs> 이런 거 재밌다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드셔. 과연 순두부에다가 이걸 넣어서 맛이 될까? 음. 그냥 그 심심한 맛에다가 약간 새큼한 맛이 나서 그렇게 궁합은 어울리진 않는 것 같고요. 뭐 고기나 뭐 그런 거 야채 같은 거에다 한번 찾아서 넣어봐야겠다. 사무실에 과일이라고는 바나나밖에 없어가지고 바나나 조금만 그래도 좀 제대로 쳐야겠죠? 초콜릿 소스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자, 바나나 이것도 궁합은 아닌 것 같은데.
음. 뭐 그냥 바나나에다가 살짝 그 새콤한 맛이 들어가서 그냥 나름 괜찮긴 하네요. 자, 파프리카 샐러드 제품에다가 자 한번 뿌려서 먹어볼 텐데요. 다른 거 같은 경우 소스 뿌리시게 되면 좀 약간 물기 쪽으로 밑으로 다 빠져버리는 편이긴 한데, 자, 이거는 이것만 넣고 해서 먹기엔 좀 그러긴 한데, 어, 확실하게 모양 하나는 이쁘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모양은 상당히 좀 이쁘장한 듯한 모습으로 나눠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자, 요것만 해서 파프리카랑 한번 먹어볼까요? 음, 음, 음. 음. 살짝 좀 시큼하긴 한데 요거 자체만으로 뿌려셔가지고 음, 소스로 해서 드셔도 괜찮네요. 다른 거 넣지 않아도. 음, 크리스마스 드레싱 갖고 왔는데 요것만 해서 먹어도 되겠네. 근데 조금 신맛은 조금 살짝 강화되는 거. 음, 맛있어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드시, 이쁘게 데코레이션으로 드실 수도 있겠고요. 자, 닭다리살 스테이크 <clears throat> 같은 건데 이쪽에다가 한번 뿌려서 먹어볼까요? 맛이, 맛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<laughs> 좀만 뿌리자. 너무 많이 뿌리면은 애매하니까. 뿌렸다 맛없으면 어떡해. 스테이크에다 올린데 이거 뭐 닭다리살 스테이크 자 제품에다가 자 칼질 쫙 멋있게 했어. 자, 먹어보면 무슨 맛일까요? 좀 약간 좀 짭짜름한 그 약간 간장으로 저 소스한 건데 여기다가 이제 요, 요 소스가 들어가게 되면 음. 짭짜름, 짭짜름하지만 않았으면은 딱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괜찮은 편이긴 한데요. 아무래도 여기에다가 그 소스가 들어가니까 살짝 뭐라 그럴까, 짭짜름하지만 않았으면은 더 괜찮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요거 말고 그냥 일반적인 스테이크 그런 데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아, 상당히 소스가 뭐 발사믹 소스 뭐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좀 진하고요. 그 다양한 요리 등에다 어울려서 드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특히나 이렇게 뿌리기 쉬워가지고 데코레이션도 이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 기회 되시면 한번 음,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새큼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